스테이씨 수민, 스테이씨 시은, 스테이씨 아이사, 스테이씨 세은, 스테이씨 윤, 스테이씨 재이.
So I run to you.
너희들은 이렇게 막 찍으면 잘 맞는 편이야? 시험 문제를 잘 찍으면?
아니요. 제가 잘 찍고 잘 맞았으면 아마 좋은 대학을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번에 찍었는데 3개 맞았어요.
나는 패턴을 알아. 일단 무조건 마지막 문제는 1번 아니면 5번이야.
와, 어떻게 알았어요? 뭐야? 아, 왜냐면
오, 내일 참고할게요.
그랬다가 1번 했는데 5번이고 5번 했는데 1번이면 어떡해?
여러분, 그러니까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언니 오늘 진짜 오랜만에 검정색 옷 입은 것 같아요.
무슨 소리야?
어제도 검정색이야. 그 얼른 해주세요. 곰돌이 입고 왔어요.
맞아.
제가 그래서 여기
곰돌이, 곰돌이.
우리 진짜 어떻게 딱 이렇게 됐을까요? 나이 순으로 이렇게 딱 반대일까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럼 세은이랑 나랑 뭔데요?
언니 같은 년생이잖아요. 아니 다른 년생이야. 죄송해요. 그러니까
어? 야, 같은 년생 아니냐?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아니, 야, 동생이잖아요. 그렇네. 그럼
아, 근데 나도 약간 한 번씩 세은이가 나보다 한 살이 어리다 생각해.
그러니까 빠른이랑
얘 2살 어려 우리보다.
야,
근데 이게 한 번씩 나 아직도 내가 21살 같아.
아, 미안해. 왜냐면 내가 나이에 진짜
아니, 네가 그렇게 넘어갔어.
야.